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영재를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크로비트 들어가고요. 마이크로비트 들어가서 자, 언어는 한국어로 바꾸죠. 코드 만들기 들어간 다음에 프로그램 만들기 들어가면 자, 새 프로젝트에서 문자열 출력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문자열을 출력할 건데 뭔 얘기냐면 여기 밑에 보면 문자열을 넣을 수 있게 돼 있어요. 문자열. 문자열. 그래서 여기 뭐 예를 들어서 위에 기본에서 여기 문자열 출력이 있죠. 문자열 출력이 있고 이 문자열을 hello로 출력하면 hello가 출력됩니다. 근데 우리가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 hello의 길이에요. 그럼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하면 5가 뜨죠. 5. 뭔 얘기냐면 hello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HELLO 이게 다섯 개란 뜻이에요. 그럼 문자열을 바꿔볼게요. 영어는 한국어 안 돼요. Hi로 하면 출력이 2가 뜨죠. 2. 뭐 예를 들어서 mother 해볼까요? Mother. Mother 출력하면 6이죠. MOTHER 이렇게 됩니다. 6. 자, 그러면 이제 문자열의 길이를 출력하는 건 알았죠. 그 다음에는 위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, 문자열 출력. 예를 들어서 여기 있죠, 여기. 이거를 한번 여기다가 넣어보고, 예를 들어서 hello에서 0번째 위치한 문자 한 개 이렇게 하면 H가 떠요. 순서가 0부터 시작해요. 1, 2, 3, 4, 5가 아니라 0, 1, 2, 3, 4. 그러니까 0번째 있는 문자 한 개가 출력되면 H가 출력되죠. H. 그럼 첫 번째를 출력하면 뭐가 뜰까요? 당연히 2가 뜨겠죠. 왜냐면 0, 1, 2, 3, 4니까. 0, 1, 2, 3, 4니까. 요거죠, 요거, 요거. 그러면 네 번째 위치한 문자열을 한 개 출력하면 어떻게 될까요? 5가 뜨겠죠. 5, 5, 0, 1, 2, 3, 4, 5. 알파벳 5가 뜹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이 자기가 아는 단어, 영어 단어를 쓰고 몇 번째 몇 개의 문자를 출력하는지 이걸 코딩을 해서 과제로 제출하면 됩니다. 과제 제출 안 한 사람들은 꼭 제출하도록 합니다. 자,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안녕.